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편 1절에서부터 8절까지입니다. 인생길을 걷다 보면 우리를 압도하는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위기가 오늘 시편을 기록한 다윗에게도 찾아왔는데요. 먼저 다윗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그는 아들 압살롬의 반란에 쫓겨 예루살렘을 떠나야 했습니다. 얼마나 비참했는지는 말씀이 이렇게 알려주고 있고요. 사무엘하 15장 14절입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한 곳을 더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5장 30절입니다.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비록 다윗이 이러한 자신의 상황에 대해 탄식할 수밖에 없었지만 본문에서 제일 먼저 그가 하나님을 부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해야 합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확신의 고백과 삶의 고백이 가득 차 있어요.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에게도 이러한 고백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다윗이 외친 하나님을 향한 확신의 고백을 보겠습니다. 3절은 매우 특징적인 표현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아멘. 원문으로 보면 본절 서두에는 그러나 당신은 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새 번역에서는요, 그러나 주님은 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표현은 하나님과 다윗의 친근한 관계를 나타내 줍니다. 더불어 다윗은 이 3절부터 대적들의 행동이나 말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지닌 하나님에 대해 선포할 것입니다.
그러나라는 이 접속사에서도 알 수 있듯이 현재 다윗의 시선은 외부의 환경, 즉 대적들에게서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주는 나의 방패이시오, 나의 영광이시오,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아멘. 방패는 고대 사회에서 주력 무기에 속합니다. 공격에 대비해서 방어하는 자나 무기를 들어 공격하는 자 모두에게 필요하죠. 일평생 전장을 누비며 전투에 참전했던 다윗은 이러한 방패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그 방패는 다윗을 앞뒤로 에워싸고 있고요. 대적자가 공격해도 의미가 없다는 것을 말하죠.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이야말로 위기의 순간 유일하게 자신을 보호하실 수 있는 분임을 선포합니다. 이처럼 다윗의 보호자 되신 하나님만이 다윗을 영화롭게 하실 것이고 다윗의 머리를 들어 회복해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자신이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은 응답하셨고 지금도 응답하고 계시며 앞으로도 응답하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확신의 고백은 삶의 고백으로까지 나아가게 하는데요. 5절과 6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환경이 변하지는 않았습니다. 여전히 도망가야 합니다. 그런데 5절과 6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정신이 번쩍 났습니다. 먼저 5절입니다. 언제 어디서 공격을 당할지 모르는 사람이 누워 자고 깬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노심초사하면서 깊은 밤을 뜬 눈으로 지새웠다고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일촉즉발의 위기 속에 뒤척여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다윗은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평안하다는 것이죠. 다음으로 6절입니다. 대적들이 그를 둘러서 있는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역시 가는 곳마다 안전한 곳이 어디인지를 먼저 찾아야 했고 또 주변을 살피기 바빠야 맞을 것 같아요. 그러나 다윗은 담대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 되십니다 라는 이 확신의 고백이 삶의 고백으로 나타난 것을 표현해 줍니다. 끝내 다윗은 그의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반복해서 선포하며 자신의 고백을 마무리합니다. 앞선 2절의 대적들의 말과는 전혀 다름을 우리는 볼 수 있고요. 충분히 무너질 수 있었습니다. 답답해할 수 있었습니다. 억울해할 수 있었습니다. 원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시선이 머문 곳은 확실했습니다. 그는 절망의 골짜기에서 하나님에 대한 확신으로 골짜기 너머 소망의 봉우리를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보호자는 누구인가요? 오늘 이 하루도 그분을 향한 확신의 고백과 삶의 고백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보호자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 오늘도 평안합니다. 오늘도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이렇게 선포하며 승리합시다. 아멘.